삼 년이나 전쟁터에 있었어요. 그 삼 년 동안 나는 여자가 아니었죠. 여자로서 내 몸은 죽어버렸어요. 나는 꽤 예뻤어요. 우리 남편이 베를린의 국회의사당 앞에서 청혼했는데 나에게 그러더군요. 전쟁은 끝났고 우리는 살아남았다고. 자기랑 결혼하자고. 나는 엉엉 울고 싶었어요. 세상이 온통 까맣게 타버리고 보이는 거라곤 시커먼 벽돌뿐인데 결혼을 하자니. 그래서 소리쳤어요. 나를 좀 봐요. 지금 내 꼴을 좀 보라니까요. 먼저 나를 여자로 만들어줘요. 데이트도 신청하고 달콤한 말도 하란 말이에요. 얼마나 해보고 싶은 일이었는데 그 일을 거의 때릴 뻔했어요. 그런데 그이의 한쪽 뺨에 눈물이 흐르는 거예요. 그이는 얼굴에 화상을 입어 한쪽 뺨이 발겠는데 그 아물지 않은 발간 상처 위로 눈물이 흘렀어요. 그때 알았어요. 그이도 내 마음과 같다는 걸. 그러자 나도 모르게 대답이 나와버렸죠. 그래요, 우리 결혼해요.